아유, 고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제가 조만간에 이제 유일 인형 도전도 갈 것 같거든요. 유일 인형 진 도, 어, 지금 해볼까요? 아, <laughs> 뭐가 많은데요 지금? 오, 뭐야? 아, 나 오늘 이걸 해볼 생각이 없었는데 뭐가 많네? 갑자기? 다섯 개나 있네? 안 겹쳤네? 설마 오늘인가? 야, 백 퍼센트 있고 이백 퍼센트? 아니고. 어, 하나 나왔다. 뭐지? 일단은 뭐 하나로 만족하고. 성물도 좀 되네. 성물 성물 차차차 안 나오고 핫! 아, 안 나오고. 변신은 뭐 되나? 안 되는 것 같은 느낌. 다섯 개 마박 따따따. 이거 이거 네 번째, 다섯 번째. 그렇지. 어, 쌍번개 좋았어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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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잠깐만, 지금 세 개가 나왔는데 오히려 더 좀 간지러워진 느낌인데? 중복이 세 장이 됐고 세 장이 됐고 <laughs> 이상해졌고. 어, 어허, 기분이 이상한데. 어, 지금인가? 어? 왔나? 형들, 나 오늘 유일 되나? 설마? 유일? 리얼? 정말? 썩을 놈들, 씨. <laughs> 진짜. 아, 어렵네, 어려워. 아, 아, 유이 됐다고요? 아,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약간 설렜다. 어, 좀, 아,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진짜 세 장이 참 마성의 구간이네, 세 장. 와, 되게 마렵네요, 세 장이. 아, 전설 실패할 때 까비라고 생각은 하면서 이분 웃고 있는 나를 봤다. <laughs> 아, 근데 그게 맞아. 어? 그래도 내 거 뭐 할 때 막 조지는 거 우리 형들 또 즐기잖아. 어? 그게 맞지. 어. 아이씨, 안 되겠다. 형, 나 오늘 팔만 팔천 원만 쓰자. 아니야, 아껴. 어, 아껴야지. <laughs> 갑자기 씨, 또 눈 돌아가가지고 막 뭘 쓰고 싶은 충동에 휩싸이게 되는데, 아, 아껴 아껴. 아, 지금 뱃살 형이 빨리 유일 뽑고 깡통 유일 소리 듣는 거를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고요? 아, 형님, 그래도 그렇지 내가 깡통 유일까지는 아니지 않나요? 그 정도는 아닌데 솔직히 말해가지고. 아, 할 건 해야 된다고? 아, 근데 맞긴 맞다 솔직히. 이거는 하기는 해야 되는데, 그죠? 이거는. 근데 이거 산다고 성물이 나올까? 이거 두 개는 가성비 좋은 편이에요. 이거는 뭐 만천 원이니까 이제 다이아로 따지면은 만천 원이면은 오백 다이아잖아요. 맞나? 그걸로 뽑기팩 두 개하고 코인도 주기 때문에. 근데 이거는 가성비 좋은 편이기는 하죠. 뭐 물론 엔씨 정가 기준으로는 뭐 사백 다이아가 맞기는 한데, 그냥 레딩 다이아 기준으로 보면은 한 오, 오백 다이아쯤 되는 거고, 어, 그렇게 했을 때 가성비적으로 보면 나쁘진 않습니다. 아, 근데 진짜로 근데미를 올릴 방법 없나? 룬이 팔이 떴으면 사백인데, 그죠? 칠만 떠가지고, 아, 좀 그게 아쉽네. 어제 보조 캐릭이 팔 룬이 안 떴어야 돼. 왜 보조가 팔이 뜨냐고. 지금 팔 가면 안 되지, 형. 큰일 나는데. 음. 형들 지금 유일 도전 해볼까요? <laughs> 마렵냐? 아이씨. 아, 왜 이렇게 하고 싶냐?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어, 마렵긴 하다. 솔직히. 맛만 보자고? 아, 우리 형들도 겁나 마렵구나, 그지? 어? 느낌 왔을 때? 아, 근데 느낌이 오진 않았는데. 아, 아, 열한 시 삼십 분 마려울 시간이라고. 아, 맞네요. 아, 맞네. 마려울 시간이긴 하구나, 또 내가. 아. <laughs> 마렵네. 네, 저 저거 아직 하나도 안 만들었습니다. 저걸로 하면은 이제 유일 도전이 되기는 돼요. 잠깐만요. 아, 혹시 유일 뽑으면 근댐 사백 넘나요? 네, 사백 넘죠. 왜냐면은 피통이 만 넘게 올라가니까, 어, 피통이 아마도 한 삼만 칠, 팔천 피쯤 될 것 같거든요. 네, 근데 이제 광전사 같은 경우에는 피통 이천당 근댐 일씩 올라가기 때문에, 예, 근댐 사백이 당연히 넘어가죠. 그럼 인형은 인형 돌릴 때 하고 변신만 해볼까? <laughs> 잠깐만. 아, 괜히 또 지금 형들이 말하니까 되게 하고 싶다. 아, 맞아요. 유일 컬렉도 있죠. 근데 뭐 이미 뭐 뽑은 것처럼 왜 그래요? 뽑지도 않았는데 왜 그래? 이, 이런 식으로 김칫국 마시는 거 조금 아니지 않을까? 형들? 있고요. 아, 시나리오는 맞아 있다. 아, 나는 원래 인형 먼저 하고 싶긴 했거든. 알았어. 아, 그러면은 그렇게만 할게. 아, 모르겠다, 씨야. 그냥 말 나온 김에 할게. 아니, 다른 거 안 하고 포인트만 할게. 오케이?
포인트만 써볼게. 변신 쪽에. 개돼지팩은 다음에 까고. 아, 변신만 깔까? 변신 까보자. 어차피 변신이야 뭐. 변신 성물만 깔게요. 인형은 나중에 까는 걸로 하고. 어, 인형은 인형 쿠폰날 각 잡고 할게. 가자. 모르겠다 씨. 이거는 그냥 스무스하게 재물 넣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, 형님들. 뭐 어차피 여기 개돼지팩에서 뭐가 나올 거라고 막 기대하고 까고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까는 거야. 그냥 있으니까 줬으니까 까는 거야. 봐봐, 졸라 안 나와. 이제 영웅 하나 주잖아. 이제 두 개 주잖아. 졸라 안 나오다가 <laughs> 갑자기 왜 두 개 나오는 거야? 당황스럽네. 자, 오케이. 요렇게 해서 가고 변신도 가. 어, 뭐야 이거 갑자기. 변신은 왜 더블샷이냐? <laughs> 당황스럽네. 뭐지 이게? 두 개 몰아서 줬네. 뒤에 안 줄라고 이 망할 놈의 새끼들 그냥. <laughs> 아, 물론 이제 솔직히 기대 안 한다고 말을 하는 거는 개 구라죠. <laughs> 어, 구라지 당연히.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어, 세 개째 나왔고요. 전변도전 한 번 더 하겠다. 세 개 나와서. 이러면은 일단 영웅은 확률대로 나오긴 했네. 사십팔 개로 영웅이 다섯 개 나왔으니까 그냥 딱 확률대로 나온 거고. 합성 좀 마저 할게요. 하나. 심지어 이거마저도 좀 확률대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이거 끝났고. 전설 도전을 어쨌든 간에 싹 다 한번 하고, 잠깐만. 전설 성물 도전 한번, 전설 변신 도전 한번 가고, 가보자. 변신부터. 어차피 포인트로 받아도 되는 거니까 바로 누르고. 그럼 전설 포인트 열한 개. 어, 열한 개면은 뭐 일단은 전설을 받으니까 맞지? 열한 개. 어, 열한 개면은 받으니까 하면 되고, 미리 받아놓을게요 형들아. 지금 내 포인트 개수 몇 개냐면은 어디 갔냐? 어, 스무 개인데 변신으로 열한 개 받겠습니다. 전설 성물 도전 한번 재물 주고 신화 도전 한번 해볼게요. 중복 나오면. 좋았어. 자, 변신 갑니다. 여기에서 중복이 나와야 되거든요. 올중복이네요. 올중복. 자, 바로 가요. 신화도전. 솔직히 나도 그걸 바래. 여기서 나오기를 바래. 솔직히 말해서. 자, 절지 않고 바로 누르겠습니다. 갑자기 유일도전인데 누를게요. 가볍게. 자, 어차피 뭐 실패하면 티제이 있으니까. 갑니다. 갑니다.
아유, 까비, 씨. 아유, 아깝다, 아까워. 아, 뭔가 느낌, 이게 눌렀을 때 느낌은 딱 괜찮았는데, 아, 조금 아쉽네. 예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지금 얘도 중복이거든요, 또. 음. 그래서 뭐 다음에 티제이 때 이제 두 번 또 도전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인형 할 때도 뭐 좀 도전 여러 번 하면 한 두 번까지는 할 것 같아. 두세 번까지도 잘 모아가지고 하면은 될 것 같기는 한데. 어, 잠깐 설렜어. 아, <laughs> 잠깐 설렜어. 어, 그리고 이제 뒷말 안 하게 여기 있는 개돼지팩은 그냥 진짜 인형으로 골라 놓을게요, 제가. 어, 이렇게 <laughs> 골라 놓고 잠궈 놓을게, 이거. 어, 인형, 이건 인형 쿠폰 날 가는 거. 어, 딱 그렇게 하고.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합성 포인트가 또 살 수가 있잖아, 지금. 그래서 아마 그거 하면 유일도전 뭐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. 어, 몰라, 사람 일. 이것도 이십 개 그냥 채워버려가지고 한 번 더 할 수도 있지. <laughs> 마음 급해지면. 근데 아마 어, 이번 달 리세를 좀 다 끝내서 전설 도전들을 좀 마저 해보고, 그러고 결정을 지을 것 같기는 해요. 어, 아, 이게 내가 말했잖아. 진짜 어렵다니까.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세 장이어도, 어, 세 장이어도 이게 얼마 안 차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언제 나올지 몰라요. 내가 무리를 한다. 그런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야. 전설 저거 열일곱 번 진짜로 다 돌려가지고 나올 수도 있, 있는 거기 때문에 어, 그거는 쉽지가 않은 거지. 뭐 신화가 돌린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, 맞지? 음.